쏙쏙 봄이 와요. 삐죽삐죽 꿈틀꿈틀 무슨 소리야? 아하, 감자구나. 감자싹이 났구나. 파스락파스락 쏙쏙 무슨 소리야? 아하, 마늘이었구나. 마늘싹이 났구나. 꼬무락꼬무락 꿈틀꿈틀 무슨 소리야? 아하, 아파 양파구나. 양파싹이 났구나. 들썩들썩 쑥쑥 무슨 소리야? 아하, 무구나. 무싹이 났구나. 꼼짝꼼짝 꼼짝 꼼짝 무슨 소리야? 아하, 고구마구나. 고구마 싹이 났구나. 항상 뿅뿅 무슨 소리야? 아, 병아리가 나왔다. 삐죽삐죽 쏙쏙 뿅뿅 꼭꼭 봄이 왔어요. 끝, 끝. <laughs>
이 느낌 아시는 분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3개까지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꿀팁! 이 봉지에 붙은 이 조그만 것들, 이거 반짝이 떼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폼클레이를 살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정없이 두들겨줍니다. 보셨죠, 여러분들? 아주 깔끔하게 떼어집니다. 원래 알고 있는 건데 쇼. 자, 일단 깜빡깜빡 3개를 넣어주시고요.
어, 아, 아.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아까 보리차 있죠? 보리차를 이렇게 우려줬습니다. 어떻습니까? 색깔 그냥 토종 꿀꿀이지요.